안녕하세요. 자, 오 단전 백으로 시작했습니다. 오, 성, 상대분 성적이 오 승 일 패네요. 아, 좋다, 성적. 그러면 기스를 또 내드려야지. 자, 이거 정석이죠? 단수 치고 하나 이어놓고, 응, 안 이어놓네. 안 이어도 거의 뭐 똑같습니다. 어차피 이쪽을 치면은 이제 여기 있겠죠. 밀고, 치면, 고. 그 다음에 날일자. 아니지? 아이, 잘, 잘못 넣었다. 아, <laughs> 아, 이걸 늘고 흑이 날일자 가는 건데, 야, 이거를 내가 왜 날일자를 두고 있냐. 이러면 이상한데, 내가? 큰일 났- <clears throat> 아, 이거 뭔 수야. 아, 이런, 이런. 원래 제가 여기 늘고 흑이 날일자 가고 제가 붙이는 거죠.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 이거 안 나네? 어? 이거는 끊어가죠. 어, 이거 상대분 실수한 것 같은데요. 뭐 좋은 자리는 맞는데 그래도 여기 호구 쳐놔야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호구 칠, 호구 치면은 제가 여기 놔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오는 거지. 요거는 딱 끊겨가지고 최소한 요 세 점 제 겁니다. 아, 이거 제가 약간 실수, 실수? 실수라고 표현해야겠죠, 이것도. 실수를 했는데 잘하면 횡재로 바뀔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고민이 깊죠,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일단 뭐 단수를 안 칠 수도 없죠, 이거는. 안 칠 수가 없고. 단수 칠 때 나가도 되고, 여기 그냥 단수 쳐도 세 점은 일단 잡네요. 생각이 깊어집니다. 얼음물. 오, 뭐야. 어. 사이다인 척하냐 너.
어우, 상대분 왜 안 둬? 왜 안 두는 거야? 필살의 한 수를 당해서 이거는 약간 손이 멈춘 것 같죠? 아니면은 엄청난 후회를 하고 있는 거지. 하, 여기를 호구 쳤어야 되는데 뒤늦은 깨달음. 이걸 호구 치면 어차피 백이 받을 때 그때 왔으면 되, 될 것을 괜히 이거를 어? 그냥 왔다가 끊기니까 지금 고민이 깊어진 거죠. <clears throat> 너무 안 두는데? 너무 안 둔다. 남은 시간 저분 오십 초 남았어요. 뭐냐 갑자기 왜 이렇게 안 두냐. 어쩔 줄 몰라 하네요. <laughs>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럴 만도 한 것 같아 지금. 바둑이 여기 끊기는 순간에 흑이 일단은 뭐 돌파는 가능한데 얘 세 점이 잡히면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것 같아. 돌파하는 거를 문제로 삼는 것이 아니라 저 세 점이 잡히면 그게 그냥 기분 나쁘다는 얘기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상대분 드디어 초읽기 들어, 들어섰습니다. 이랬는데 시간패 당하면 진짜 김 빠지죠. 지금까지 기다린 보람이 없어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느낌상 시간패 할 것 같다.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거 시간패를 지금 오십 수 전에 시간패 하면은 성적이 혹시 반영이 안 되나요? 그래서 그런가? 혹시 그런 거 노리나? 그치, 일단 둬야지 빨리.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어디 봅시다. 여기서는 음, 음, 일단은 여기를 단수 치면 세 점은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더 좋은 수가 있나? 어, 여기서는 이걸 그냥 끼면 이걸 다 양단수 치고 빵 때리면 하고 둘 테니까 제가 여기서는 이거를 빠지고요. 일단 최대한 악수를 좀 받아 먹기 위해서 이걸 치고 여길 치고, 아 그냥 그렇게, 어, 아 그러네. 그렇게 그냥 끊는 게 좋은 수구나. 어차피 공배가 세 개니까. 아 이러면은 어, 이러면 내가 좋은 게 있나? 이러면은 내가 좋은 게 있나? 자, 빠지고 먹겠죠. 근데 이걸 단수 치고 그래도 좋겠죠. 이렇게 되면 세 점 잡았으니까. 여기 끊는 거야 뭐 두 점 줘버리면 되니까. 이거 끊으면 일단 하나만 나가놓고 그 다음에 흑이 나가면 요거 치고 단수 친 다음에 이걸 뭐 넣는다든가 해서 버리면 그만이죠. 일단은 지금 요석이 이거니까.
하나,
에잉? 야, 초반부터 거기를 빠지냐. 그건 좀 너무 심했다. 그거는 조금 심했지. 자, 이거 아예 다 쳐버릴 거예요. 그래야 요 두 점의 가치가 없어지니까. 원래 이거 빠진 걸로 요거 하나만 끊어놔도 그때는 제가 하나 나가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다 쳐놔버리면 이걸 치면 안 받으면 그만이죠.
둘, 셋, 넷, 다섯,
까지 쳐버리고 아예. 설마 뭐 이거 안 받진 않겠죠. 그리고는 이제 어디를 두느냐. 뭐야? 아니 여기서 던졌어. 상대분 여기서 던졌어요. 무슨 짓이야? 아무리 바둑 이상해도 여기서 갑자기 던져버리면은 좀 별로네. 이거 나중에 요거, 요거 끼우는 수도 있거든요. 요 끼우면은 잡을 수가 없어. 이거 잡으면 여길 치고 귀가 잡히니까. 그러니까 이거 두면은 아래로 받고 다 당해야 되는데 이게 다 옥집이 될 가능성도 높아요. 물론 아직은 두 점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옥집까지는 안 되겠지만, 어, 너무 갑작스러운 기권에 제가 좀 당황스러운데 이 판은 뭐 복귀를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걸 빠져야 되는데 잘못 놨잖아요. 이거 두고 둘 때 이제 붙이고 끊고 단수, 어, 이게 뭐더라? 이게 뭐, 아, 끊, 끊는 게 아니라 여기 두는 거죠? 끊고 빠지면 여길 쳐서 이제 두는 게 정석이잖아. 그럼 이제 흑이 여기까지만 해놓고 이제 요 자리 오면 되잖아요. 이렇게 일 입 삼 전을 가든 아니면 뭐 두 칸 정도만 가서 위로 가든. 여기가 두터우니까 멀찌감치 갈 필요가 굳이 없어서 요 정도? 요게 기본 정석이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난 이걸 놓고 상대가 날일자 가는 건데 원래 내가 왜 날일자를 간다고 이게 그렇게 좀 말을 빨리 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한 거예요, 제가. 원래는 여기 두고 흑이 날일자 오는 건데 이거를 내가 가고 있어. 그래서 늘었을 때 흑이 요거 호구만 쳤어도 백이 좀 이상할 것 같거든요. 이거 가면은 그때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는 거지. 그리고 백이 이걸로 여기 너무 두고 싶긴 한데, 아, 여기 당하면은 너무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도 여기를 이렇게 둬야 되나? 차라리 얘네 버리는 쪽으로 가야 되나? 이런 거 밀어서 막 이렇게 막 가야 됩니까? 바꿔치기? 나중에 상변은 붙이고 끊으면서 또 활용을 하는 형태로 좀 만들고, 이게 오히려 백은 기세일 수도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거 놨다가 여기 탁 끊겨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상대분이 불맛이 안 난 것 같아. 이 세 점이 일단 잡혀버리니까. 이게 요거 하나만이라도 또 이득을 봐놨으면은 모르겠는데 요거 할 타이밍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못한 상황이라 그냥 바둑이 뭐 지금 현재 형세를 떠나서 그냥 제가 봤을 때 이분이 바둑이 둘맛이 안 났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제가 따는 순간에 여기서 돌을 걷어버렸죠. 여기서 이을 맛도 안 나는 거지. 나중에 여기 끼우면 이렇게 정리한다고 된다고 가정하면 진짜 모양이 참 진짜 별로잖아요. 그래서 딱딱하게 그냥 돌을 거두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뭐 흑이 뭐 절망적이다 이건 절대 아닌데, 나름대로 착실해가지고 이 좌변 쪽은 뭐 이으면은 백도 여기를 뭐 어느 정도 하나 놔야 되잖아요. 그때 뭐 큰 자리 또 가면은 이렇게 올려나 저도? 아, 이쪽을 지키려나? 흑이 나쁘기야 나쁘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둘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싹싹하게 돌을 걷어버리시니까 아, 조금 싱거웠어. 아무튼 이렇게 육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